오빠.
누가 들어왔어? 아, 누가 들어왔어? 그거 대사야.
집에 누가 들어왔어요. 왜 그래?
렘 수면 행동 장애를 앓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고칠 수 있는 거죠? 오빠!
네.
이 마음가짐만 유지하면 걱정할 게 없어, 오빠.
수진아!
오빠?
쭉 지켜봤다고? 안 자고?
남자 둘을 데리고 사네?
나라고 뭐 당하고 있을 줄 알았어?
너 왜 그래 진짜?
문제가 생기면 함께 극복하는 게 부부라며.
알았다고 미친.
원하는 게 뭐예요, 나한테?
1936년도 베를린 올림픽 손기정 선수가 42.195를 달리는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까? 시상대에서 일장기를 들고 일본 국가가 연주되는 상황 속에서 무엇을 느꼈을까?
저희는 미약하지만 조선의 독립을 알리려 이곳에 왔습니다.
1936 Gewinner der Olympischen Spiele in Berlin ist Son Kite.
우리는 우리 이름으로 못 뛰었으니까. 애기들은 자기 조국에서 자기 이름으로 뛰게끔 해줘야지.
제2의 손기정이 베를린의 영광을 다시 한번.
이제 이 가정에 평화만이 깃들 것입니다. 벌레 기어다니듯 근질거리고
착한 딸이 싸가지가 없어져.
리스펙.
나무 동방적재지세 낙기야 핸드폰 내리고 물러가라! 아끼야 물러가라!
건당 1,000만 원이어서 천막사라고 들었어요.
형님! 바로 가시죠. 뭐야 너?
박사님, 앞에.
이런 영력 가득한 것들은 태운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오.
뭘 다시 찍어?
선생님도 오셨어요.
선생님. 전 저만 온 줄 알았어요.
너 하나만 가지고 어떻게 영화를 찍니?
다시 찍어야 해.
그대로 놔둬. 김부장!
아니, 뭘 다시 찍겠다는 거야?
결말을 조금만 바꾸면 아주 걸작이 나올 것 같아.
걸작을 왜 만들어요? 그냥 하던 거 하세요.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나는 아예 캐릭터가 중간부터 바뀌네?
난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온다.
뭐 시정극에 공포물에 재난극, 괴기물까지. 이게 진짜 가능해요?
운동부에 살면 우리 다 그냥 다 죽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조용히 빨리 찍자고. 아주 색다른 장면을 만들어야 돼. 딱 이틀이면 돼.
조감독이 하루라고 했어.
어?
저 드라마 찍으러 가야 돼요.
시나리오가 좀 가혹합니다.
세트장을 폐쇄시켜.
오케이!